여행 분야 최고의 브랜드인 투어닷컴이 본격 가동하면서 여행과 데이트를 결합한 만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여행 일정이 비슷한 싱글 남녀가 여행지에서 만나 함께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행을 좋아하시는 싱글들은 투어닷컴의 만남 신청하셔서 이성 친구와 함께 멋진 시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건축 설계사인 팔십사 년생 남성이 만남을 신청하셨습니다. 다양한 운동을 즐기는 만능 스포츠맨인 이분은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타입이라서 여행 메이트로는 최고입니다. 처음 만나는 이성과 여행한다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이동거리가 가까운 곳으로 강화도를 선택하셨습니다. 당일치기 여행도 가능한 강화도는 역사 기행지면서 즐길 거리가 많은 액티비티 관광지이기도 한데요. 강화도에 동양 최대 루지 트랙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트랙 길이가 일 점 팔 킬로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경사가 완만하고 다양한 코스가 있어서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또 강화도의 동서남북이 모두 내려다 보이는 혈구산의 레포츠파크에서는 짚라인, 장애물 극복 체험을 할 수 있는 어드벤처, 인공 암벽 등 스릴 넘치는 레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백사장과 소나무 숲이 어우러진 동막해변에서 해수욕을 하거나 썰물 갯벌에서 바다 생물들을 만날 수도 있고요. 또 레트로 감성의 카페에서 잠시 휴식을 취해도 좋습니다. 온수리 성공회 성당은 천팔백칠십구 년 외과 의사인 로스 선교사가 환자를 진료하면서 기도처로 만든 곳입니다. 외부는 전통 한옥으로 내부는 서유럽 교회 양식을 융합한 건축미가 돋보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강화도 여행을 계획하는 여성분들은 투어닷컴에 신청해서 이 남성과 만나보세요. 날짜는 삼월 이십이일이고요. 투어닷컴의 프로필 등록과 일 년 회비 이십 불을 결제하시고 싱글 증명, 직업과 학력 증명을 하시면 회원가입이 되고요. 그 다음 여행지와 여행 기간을 체크하면 신청하신 여성분들 중에 이 남성과 잘 어울리는 분이 추천됩니다. 서로의 프로필을 보시고 두 분이 만남 수락과 함께 삼십 불을 결제하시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그럼 서로 연락하셔서 여행 데이트 즐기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 가입하시기 때문에 믿을 만한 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행지 데이트 서비스 투어닷컴에서 멋진 만남 가져보세요.